이혼숙려캠프 팔랑귀 부부 억대 빚진 아내가 이혼을 신청한 진짜 이유? 이혼숙려캠프 십삼 기 부부가 첫 방송이 되었습니다. 팔랑귀 부부가 먼저 등장을 하였는데요. 아내가 이혼을 신청했다고 했었기 때문에 남편 측 과실이 크지 않을까 추측이 되었는데요. 하지만 현재까지 방송된 상황을 본다면 아내의 과실이 역대급이 아닌가 싶습니다. 먼저 기본적으로 아이랑 놀아주는 모습이 전혀 방송되지 않았고 하루 종일 핸드폰과 소파 붙박이에 정말 짜증을 많이 내는 모습이 방송이 되었습니다. 아내는 남편의 우유부단한 태도와 산후 우울증 때문에 짜증이 난다고 주장을 했으나 남편의 모습은 우유부단한 것은 사실이나 이해 가능한 범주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렇지만 아내는 충격적이게도 다단계 사기, 로또 사기를 당해 전세 계약금까지 날려먹었다고 합니다. 결정적으로 방송 말미에 보면 아내의 빚이 일억 원에 이르게 된 원인, 그리고 남편이 계속 아내를 감시하고 핸드폰을 보려고 하는 가장 큰 이유가 드러났는데요. 바로 아내가 사행성 게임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걱정 부부나 폭군 부부 등등 시청자의 지탄을 받는 다양한 아내들이 등장했으나 돈 문제로 이 정도로 문제를 일으킨 사람은 처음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내가 그럼에도 방송에 이 문제가 드러나지 않길 바라는 것인지 남편이 이 문제를 거론하자 남편을 노려보는 모습이 방송이 되었는데요. 강하게 반박하지 않는 모습을 봐서는 사행성 게임으로 빚이 발생한 것만은 사실이 아닐까 싶습니다. 현재까지 방송되지 않은 남편의 문제점이 어떤 수위일지는 모르겠으나 돈 문제를 일으킨 부분까지 무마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렇다면 아내는 특별한 이혼 사유가 없어 보이는 남편에게 이혼을 신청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아내는 현 상황을 정확하게 인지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주식 리딩방에서 손실을 크게 입었던 이력이 있음에도 다단계라든지 로또 사기 같은 걸 추가적으로 당했다는 것은 방송에서 직접적으로 언급은 안 했지만 아내는 이성적 상황 판단, 논리적 추론 능력 등 일상생활을 이어가는 생활 지능에 조금 문제가 있지 않을까 짐작해 볼 수 있겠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남편이 돈 때문에 자신을 억압하고 감시한다고 정말로 생각을 하고 답답함을 느껴 정말로 이혼을 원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두 번째로 이러나 저러나 돈 때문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혼 숙려 캠프 신청해서 출연료도 쏠쏠하게 챙기고 주변에서 공동구매도 하더라, 인플루언서가 됐다 어쩐다 하는 이야기를 듣고 돈이 좀 되겠다는 판단을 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아이가 아직 많이 어려 보이던데 아내는 계속해서 이런 추세로 돈 사고를 칠 것 같아서 이 부분은 어째 이혼을 하는 게 아이 정서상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이혼숙려캠프 십삼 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시고 계속해서 이야기 나눠보아요. 감사합니다.